이 넓은 밭 오 분에서 충분히 십 분이면 적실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한, 한 줄에 네 고랑씩, 어?
어.
그지 여보?
그치? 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 아, 제가 감자를 심어놓은 지 언 조금 됐어요. 언 조금 됐는데 저희가 이제 다 모종으로 심었거든요. 근데 아, 이놈 이놈 근데요, 비가 너무 안 와서 살아놓은 있는데 물 달라고 아우성이고 자라지도 않고 막 그럴 것 같아가지고, 어?
추워서 그래요.
추워서? 추워서 그런가 봐. 자, 일단 물을 주려고 저희가 이제 관수 작업을 했는데요. 관수하는 영상을 저희가 많이 올렸기 때문에 너무 식상하지 않나 싶어서 여기 뭐 탱크 속에부터 모타까지 해가지고 연결을 했는데요. 여긴 다 생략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제가 뭐 이 영상이 끝나면 종료하면 또는 이제 재생 목록 관수 딱 찾아보시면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요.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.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은 분수 호스입니다. 분수 호스. 자, 분수 호스고요. 일단 어떻게 물이 나가는지 한번 이거 호스 한번 좀 깔아놓고, 어.
그래요. 여기 좀 닦고 한번 입 좀.
자, 끝에는요, 이게 감자밭에 임시로 물을 줄 거니까 제대로 이쁘게 하지 않을 거예요. 그냥 물, 물만 한번 찍 끈적주고 그냥 말 거니까요. 대충 그냥 어떻게 이어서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끝에는 그냥 묶어만 주시면 되고요.
어, 말할 때 입이 어쩜 저렇게 추저분하게 생겼어요.
뭐?
볼 때마다 느끼는.
자, 잡어.
뭐?
자, 이거를 끌고 가겠습니다.
봐, 여기다.
한 줄씩 두 줄씩 해볼까? 이거 모르겠네.
아이, 그럼 파이프를 꽂아줘봐. 이걸 나 한 손으로 잡으라고?
아, 저기 가는 데까지만 하고 그냥 말어.
아유. 아.
꼬이지 않게 해야 돼.
아니, 그러면 파이프를 하나 끄줘.
들어, 들어.
아, 그럼 들으면 내 손가락이 다 틀어지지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아, 그럼, 그럼 카메라 놓고 그냥 잡어.
이런, 참.
어우. 자, 호스가 뒤집어지지 않게 쫙 일단 이쁘게 갖고 왔고요.
아이고.
이제 모다랑 연결을 하기 전에 과연 모다 일 미터짜리가 얼마나, 아니 일 마력인지 삼분의 일 마력인지요. 머리 조심해. 일로와. 모다가요 다 지워져서 몇 마력짜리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
대충.
한 일 마력에서 반, 삼분의 일 마력이나 일 마력이나 반마력 정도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분수 호스를 늘려드린 거는요, 한 줄, 한 줄만 갔어요. 한 줄. 그리고 이제 옆으로 옮겨서 조금씩 주려고 하는 거고요. 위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. 아주 모다가 쬐끔해요.
자, 코드를 꽂아서 일발 장전!
코드, 코드 꽂아. 허허. <gasps> 트랙터에다! 아, 애도 아니고.
세차하는 거요.
어휴.
자, 요걸 가지고요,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.
아유.
살짝 내려보시오.
내리면 물 나와.
자, 일단 어, 여기에다가 끼고 그냥 우린 주부바로 해자.
어.
하는 게 주부바니까. 어쨌든 그냥 감자 심은 밭에요. 물만 주면 됩니다. 자, 이게 밭에 뭐 물 주는 방법이 되게 종류가 많아요. 뭐 칙, 뭐지, 칙칙칙칙 그러는 거, 그 스프링클러 칙칙이도 있고, 이 분수 호스로 하는 방법도 있고, 스프링클러로 하는 방법도 있고, 종류가 되게 많은데요. 칙칙이 같은 걸로 하는, 할 경우에는 맨날 한 번씩 한 번씩 옮겨줘야 되고, 어? 옮겨줄 때마다 비 맞고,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닙니다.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분수 호스로다가, 아, 저기,
풀리냐, 여기?
아니 왜 이래, 이거 누가 해놨어?
자기가.
내가?
누가 이걸.
그런가? 자, 이렇게 분수, 분수 호스 맞지? 아우, 갑자기 헷갈리네.
분소수요!
왜? 자기
아, 기억나.
기억나?
아, 작년에 저 천장에다 쐈잖아, 분소수.
어우, 이게 너무 농자재가 많아서 막 헷갈려 죽을 것 같아.
분소수 맞아.
자, 이 분수 호스를요 가지고 한번 감자밭에 물을 주겠습니다. 아, 저 탱크가 크면 그냥 금방 주는데 이거. 자, 너무 앞서서 터지는 거 아니야?
또 물 새는 거 아니야?
아, 어?
엇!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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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엇!
자, 이렇게 물이 조금씩 나가고 있습니다.
여보.
왜?
<laughs>
왜? 약해?
어?
약해 되는 말이 나오나 봐봐.
지금, 그게 아니고 지금 모터 안 돌렸잖아.
저보다 여기. 자, 이 호스에요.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어서 물이 나갑니다. 자, 모다를 드디어 한번,
가랑비 어쩌죠? 분수. 아이, 아. 자.
모다를 드디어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헐!
라라라.
헐! 헐! 저거 좀 해봐, 빨리. 빨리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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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, 아니, 고라니 아니야.
어.
저, 저 무엇이냐, 저, 감자, 감자한테 빨리 해봐.
자, 쫓아가봐. 가봐. 가지.
감자한테 안 줘? 이게 약, 아, 이거 고랑에서 주는 거야?
감자한테 가는 거 아니야. 아, 양쪽으로 주는 거지, 양쪽.
엄마, 여기까지 와. 어. 어머, 다 젖어.
오.
다 젖어.
야, 바람이 이렇게 부르니까 내가, 아, 저기 맨 끝으로 갈 걸 그랬어.
더울 때 여기 물 켜놓고 이러고 돌아다니고. 그러네. 저 감자 끝에도 심었잖아.
어휴.
아, 차가! 아, 차가! 아, 나 그쪽으로 갈 거야. 아이고, 잘못 왔어, 이쪽으로. 어머, 웬일이야. 무지개 생기겠다, 무지개. 어, 어우.
아, 차가워. 어우, 씨, 다 젖어.
자, 한 오십 미터 정도 가요. 물 보여? 나가는 거?
보이는 것 같아, 이렇게. 나 눈이, 봐봐.
응.
보여? 이거 보여?
자, 오십 미터 정도가 되고요. 아, 오십 미터 안 되겠다. 한 사십 미터 정도가 되고요. 이제 바람이, 아이, 다시.
야, 저기까지 졌네?
응.
좋구먼.
자, 지금요, 바람이 이쪽에서 이쪽 위로 불기 때문에 여기 처음 한 칸하고 둘, 셋, 넷, 다섯 번째까지, 어?
어, 여보. 점적보다 이게 더 좋아.
전적보다 이게 더 좋아?
점적은 막 계속 옮겨줘야 되잖아, 고랑마다.
야, 무지개가 몇 개요?
쟤는 지금 <laughs> 저기, 저기까지 다 졌잖아, 고였어, 물이.
물이 고였어?
와, 무지개! 어?
야, 맞아.
어? 보여, 보여? 이거 봐, 여보.
무지개야, 무지개.
보여?
야, 감자밭에 무지개 떴네.
내 무지개 뜬다고 했잖여.
자, 요렇게 이제 관수를 하는 방법도 있다.
와.
야, 자기야, 이거, 어, 딱 찍자마자 끄지도 않고 몇 번 되지도 않는데 다 젖었지.
어, 좋네. 무지개. 그러니까.
어, 이거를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구렁이니까요. 여기 하나 놓고 저쪽에 둘, 셋, 넷, 다섯 번째. 어머, 물 다 떨어졌어. 오백 리터. 자, 어머, 저 죄송합니다.
왜요?
오백 리터가요.
와.
오백 리터가 지금 한 오 분도 안 돼서 다 나갔나봐.
이거 좋다. 이거 좋아. 나 점적보다 이게 더 좋아.
야, 야, 식히기보다 훨씬 낫지.
스며들어, 제대로 이거? 이거 제대로 스며들어?
아, 그러면 여기 흙이 젖었는데 안 스며들어?
오.
자, 일단, 일단요.
그만 좀 밀어봐.
아, 좀, 잔소리 좀 하지 마봐. 나도 좀 하자 말 좀.
나 이걸로 주는 거 처음 봤어.
처음 봤어?
응. 나랑 농사 지면서 이걸로 주는 거 처음 봤는데?
아, 진짜 왜 날 몰라보고. 자, 이렇게요. 이제 오백 리터가 한 오 분 정도 되니까요. 후딱 날아갔고요. 다시 물을 채워서 한 번 더 하고, 이 고랑이 만일 아홉 줄이다 그러면은 바람이 안 불 때는요, 좌우로 한 두 줄씩. 근데 그것도 정답이 아니에요. 왜냐면은 이 호스 길이에 따라 틀리고, 또 저기 메인 관에서 오는 호스 길이 틀리고, 또 양수기 힘에 따라 또 틀리고 하니까요. 야, 근데 양수기가 이게 너무 얇아갖고 양수기 센 거는 무조건 터져.
이 좀 닦아줘. 뭘 그렇게 묻히고 다녀.
자, 일단요. 아, 야, 오백 리터가요 오 분에 빠져나가네요. 오 분도 안 돼서. 자, 빨리 물 받고 다시 한번 주자.
재밌네.
자, 물이 한 이백오십 리터 정도 찼고요. 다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뭐야? 어?
아, 가기 싫어.
아, 저 도로 와. 야, 바람이, 바람이 보니까 다 저쪽으로 날아가는데.
아, 무지개 봐!
자, 에?
자기는 안 찍고 무지개 찍는 거. 무지개 봐, 여보. 보여, 여기?
야, 무지개가 도,
여기. 두 개야?
무, 뭘로 도대체 무지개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.
저기 하나 더 생기려고 한다.
자, 요런 식으로요. 한 이 호스, 바람이 안 불 때 호스 하나에 감자고랑 한 두 개 정도를 좌우로 네 줄 정도를요, 이 호스로 두 줄씩만 서, 깔아놓, 어, 두 줄만 깔아놓으면요, 이 넓은 밭 오 분에서 충분히 십 분이면 적실 수 있습니다.
두 줄만 하면. 그러니까 한, 한 줄에 네 고랑씩, 어?
어, 그렇지.
그지, 여보?
그래, 점점, 아, 저기, 분수호스 하나에 한 네 고랑씩.
응. 딱 좋아.
어.
어우, 점적하지 말, 점적하지 말고 이거 하자, 우리.
자, 제가, 어, 가, 감자에, 감자, 근데 고추고랑 같은 데는 안 돼.
못내 좋구만. 근데 물 손실이 크겠어.
왜?
저 고랑까지 다 졌잖여.
아우, 다 젖으면 어때? 물만 빨리 주면 되지. 자, 이렇게 분수 호스를 이용을 해서 아주 순식간에 후다닥 물 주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
아, 차고. 음, 좋아. 내 어지간하면 칭찬하는데 좋아.
마치겠습니다.